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말씀 봉독, 봉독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말씀하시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비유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라고도 하는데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는 그 앞에 십삼 절에 한 사람의 이제 질문으로부터 시작된 주님의 그 대답이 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주님의 말씀을 이제 듣고 있다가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주님께서 대답을 듣고 또 그 주님의 그 어떤 대답을 통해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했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이죠. 첫 번째로는 이 사람이 뭐 다른 말씀에는 내 동생을 명하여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형제지간에, 형제지간에 그 유산 다툼이 일어난 거죠. 재산 다툼이. 그런데 어쨌든 제가 보기엔 형이라고 해야 될 게 맞을 것 같아요. 형이라는 사람이 욕심을 내, 내고 동생에게 줘야 될 그 분량을 충분히 주지 못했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아, 자기가 합당하지 못하게 유산을 받게 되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유산을 함께 나눠야 될 그 형도 어쩌면 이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듣는 무리 중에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형제 중에 한 사람은 주님께 나, 주님을 알거나 뭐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거나 그러지 않는데 혼자 동생만 나와서 어, 형과 어, 나누게 해주세요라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결국엔 이 질문하는 사람이나 또 질문의 이제 대상이 되는 그 형도 같은 예수님의 그 권위 아래 있어야 주님이 아 그러냐, 그러면 둘이 공평하게 나눠라, 아니면 법적으로 나눠라, 아니면 서로 좀 양보해라 라고 말할 때 이게 이제 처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무리 중에 이 주님께 구한 사람이나 또 그 형이 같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 주님의 대답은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십오 절이 중요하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결국에 주님은 이, 이 사람이 동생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이 표면적으로는 정의를 주님께 구한 거죠. 주님이 합당한 것 또는 상식적인 것을 구할 수도 있고 자기 억울한 것을 주님께서 좀 돌봐달라고 어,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주님의 대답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께 나온 사람의 심령이 무엇으로 가득한 거예요? 탐심으로 가득하다고 보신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의, 내가 생각하는 정의, 또 내가 생각하는 합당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도 들으시지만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구하고 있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그 마음을 먼저 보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에. 결국에 예수님이 보실 때 이 사람은 어, 어, 억울하고 그리고 잘못된 것을 호소하기 전에 이 탐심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주께 나아왔지만 때로는 이 정의와 또 공의의 그 포장지를 쓰고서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 이것을 우리가 정말 얼마나 알고 기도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을 기도하거든요. 내 생각에 있는 것을 기도하고 나의 필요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 마음을, 진짜 내 마음의 깊은 동기를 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나님 앞에 실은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이 십오 절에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보면 이제 비유의 맨 밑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것, 그게 탐심인 거예요.
예수님의 정의에 의하면 자신을 위하여서는 많은 것을 추구하고 또 쌓아두고 그리고 계획하지만 정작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것을 계획하고 쌓고 준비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경의 기준으로의 탐심인 거예요. 저는 굉장히 엄청난 그 주님의 정의예요. 이, 이 탐심의 정의에 의해서 주님의 말이 무엇이 진리가 되냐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말씀이 제자들이 듣기에도 너무 좀 이상하다고 느껴서 다시 질문한 말씀이잖아요. 왜 부자만 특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어렵습니까? 라고 제자들도 다시 질문해야 되는 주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 오늘 비유에 비춰서 보면 아, 주님의 말씀이 진짜 합당하구나 느끼는 거예요. 단순히 돈이 많다 적다가 주님이 또 재산이 많다 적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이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바로 오늘 말씀의 이십일 절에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부자는 정말 그대로 탐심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정말 중요한 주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오 절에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라고 하는 주님의 그 진리죠. 진리의 기준을 가지고 이제 비유로 그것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탐심의 뜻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탐심의 뜻이 첫 번째로는 부에 대한 아주 과도한 욕망이 탐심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특별한 목적이 없이 탐욕스럽게 무엇인가를 계속 갖길 원하는 마음, 그게 어, 그 탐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탐심에 사로잡히면, 다시 말하면 어, 과도한 그 부와 또 물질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고, 그리고 또 내가 어, 그 탐욕이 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마음으로 내가 사로잡히게 되면 실은 그 사람은 표면적으로 엄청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사, 삶을 살아요. 왜냐하면 무엇인가를 추구하기 때문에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삽니다. 그렇게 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욕망과 탐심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그러나 그동안 자기 자신의 영혼에서, 영혼에 대해서 돌보지 못하고, 그리고 자신이 사랑해야 될 이웃들에 대해서도 돌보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향해서도 마음을 갖지 못해요. 결국에는 그 사람은 돈과 탐욕의 노예가 되고, 돈과 탐욕이 곧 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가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러니까 탐욕과 탐심으로 가득한 마음은 결국에는 그 부와 탐욕 자체가 자기의 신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의 사람이 되고, 당연히 우상숭배는 어, 천국에 갈 수 없는 믿음의 상태인 것이죠. 마귀가 왜 이 땅에 정말 엄청나게 좋은 그 물건들, 어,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풀어놓고 만들어낼까요? 그래서 어, 더 좋은 어, 물질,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 어, 쾌락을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다른 종교를 믿으라는 건 아니라, 아닌 거죠. 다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또 선한 그리스도인들이 일반적으로 아, 내가 불교를 믿을 거야 라고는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난 이슬람으로 갈 거야 라고 말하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나 뭐는 허용하냐면 난 예수님을 믿지만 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추구해 라고 하면서 어, 표면적으로는 다른 신을, 다른 종교를 추구하지는 않지만 실제적으로는 탐욕의 삶을 주님의 축복이라는 이름으로 추구할 때 그것은 분명히 다른 우상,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이렇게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교묘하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것이 참 두려운 죄가 된다는 것을 제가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읽다가 제게 깨닫게 됐어요. 다시 말하지만 예수님께 나온 사람은 정의를 구하러 나왔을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비유에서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게 됐어요. 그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죠? 부자가 소출이 풍성하게 됐다. 또는 어떠한 사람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많은 부를 얻게 됐다. 그것이 죄라고 성경에 말씀하신 적은 없는 거죠. 그랬더니 십칠 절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이 정도 이제 엄청난 그 소출이 생긴 것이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십칠 절 십팔 절을 마음에 생각했다고 해서 그게 죄는 아니잖아요. 오히려 지혜로운 거 아니에요. 아, 곡식이 딱 보니까 아, 이번에 올해에 만약에 작년보다 수확이 두 배, 세 배 이상 되네. 그렇게 봤을 때 이 사람은 더 지혜로운 거죠. 미리, 미리 나의 곡식 창고를 다시 새롭게 지어야 그 많은 수확물을 저장할 수 있고 그것이 쓸모없게 되지 않잖아요. 자연적인 개념에 있어서는 이 부자가 십칠 절과 십팔 절로 반응한 것은 죄라고 할 수 없어요. 오히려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리고 그냥 어, 무엇인가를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과 생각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 가지고 또 주님이 죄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것도 실은 어, 만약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그에게 합당한 보상이나 그가 남의 것을 착취하거나 훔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 그동안 수고한 내 자신에게도 어, 이렇게 보상하자. 그리고 또, 어, 수고한 그 삶을 내가 또 풍성하게 누리자. 그 자체를 주님이 죄라고 말씀하시지 않거든요. 만약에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자체가 죄가 된다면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부요했거든요, 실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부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내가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겠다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절까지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전혀, 어, 죄라고 할 수 없어요. 마치 십삼 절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부당하게 형이 나의 재물을 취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공정하게 나누도록 좀 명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자체, 표면적인 자체는 죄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십오 절에 그 사람에게, 어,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십, 이십 절에 마치 그 사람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을 보여주시는 게 이십 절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 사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여. 첫 번째는 어리석다는 표현을 써요. 열심히 일해서 그 소출이 많이 나온 부자에게 어리석대요. 그 사람 보고, 어, 이 많은 소출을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를 고민한 다음에 에, 그 새로운 창고를 지어서 그거를 잘 저장을 해야지라고 말하는 사람 보고 주님이 어리석대요.
그리고 자기가 그동안 열심히 일하고 수고한 거에 대해서 어떤 스스로에게 보상과 위로의 기쁨을 얻고자 계획하는 게 어리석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게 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부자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주님의 그 판단이죠. 내가 오늘 너의 영혼을 취해 간다면, 너의 생명을 어, 걷어간다면, 꼭 거꾸로 말하면 어, 우리가 전도 폭발에서 하는 문장 있잖아요. 오늘 밤에 당신이 죽는다면. 근데 이것은 하나님이 일부러 굳이 그 사람을 이것 때문에 취해 가신다기보다는 모든 인생은 한번 어, 살도록 그렇게 정해졌잖아요. 모든 사람은 한번 죽, 죽는 것이 정해졌잖아요. 그런 한 번의 인생이고 그것이 오늘일지 일 년 뒤일지 십 년 뒤일지 백 년 뒤일지 아무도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너의 영혼을 찾아가실 때, 하나님께도 우리가 앞에 설 때 과연 하나님 앞에 내가 나에게 주님이 주신 그 소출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느냐, 또 이 세상의 지혜로 그것을 잘 모아두고 또 창고에 모아들였는데 그것이 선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준비됐느냐, 그리고 네가 어, 어, 평안히 먹고 쉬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에게 풍성한 것을 줘서 가난한 자, 연약한 자, 그리고 너를 통해서 내가 돌보기를 원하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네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리에 초대했느냐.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이 사람은 정말로 어, 하나님 앞에 불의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앞에서는, 주님 앞에서는 핑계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이렇게 이 많은 소출을 받은 부자가 만약에 아 내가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겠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부자가 십구 절에 만약에 아 내가 함께 일한 일꾼들에게도 더 잘 대우해 줘야지 라든지, 내 가족과 내 주변 사람들을 내가 돌보고 아 그들을 더 사랑해 줘야지 라든지, 또, 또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내가 아, 아 내가 주님 앞에 어, 드려야지 라고 하는 계획이 십구 절 안에 포함이 돼 있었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그 이십 절의 판단은 다르겠죠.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의 기준, 성경의 기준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부를 추구하지 않는 부자는 정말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주님이 정말로 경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나라와 이 땅의 평안과 쾌락을 위해서 부를 추구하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부를 쌓아두는 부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거룩한 부자라는 말들을 우리가 사용하잖아요. 진짜 거룩한 부자의 삶을 살도록 부름 받았는데 우리가 정말 거룩한 부를 가진 삶을 추구하는가? 근데 그것은 뭐 일반적으로 큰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냥 내가 나의 삶을 위한 작은 어떤 월급이나 작은 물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같은 태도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지난 그 비유 가운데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뒤에 나오는 또 비유 가운데는 그 달란트만큼 큰 돈은 아닐지라도 열 므나를 따로따로 한 므나씩 맡겨주시는 일도 또한 성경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어저께 계속 보면서 아, 부에 대해서 또 물질에 대해서 어, 주님은 주님의 백성들에게 또 주님의 교회에 또 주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에게 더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내가 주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추구하고 구하고 또 바라는가, 그것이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도 큰 이제 어, 인생과 신앙의 주제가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은 이 세상은 그 좋은 물건으로 차고 넘치잖아요. 그 계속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에 새로운 스마트폰을 샀거든요. 팔 년 만에. 근데 사가지고 야, 새로운 스마트폰을 어, 그게 좋다는 사실을 깨닫기 전에 이 주 뒤에 그 다음 폰이 발표가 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허무해요. <laughs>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스마트폰을 사서 아, 최소한 몇 개월 동안은 야, 이게 정말 최신폰이야 라고 괜히 그, 그래봤자 별, 별것도 없지만 그 잠깐의 기쁨을 누릴 기회도 안 줘요. 요즘은요. 새로운 것이 나오자마자 그걸 사는 순간 그거는 이제 중고가 되고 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라고 이제 세상이 말하는 거죠. 보라, 새 것이 다시 온다. <laughs> 이렇게 광고와 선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마귀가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을 우리 눈앞에 가져다 주고 그것을 왜 추구해야 되는지는 우리에게 말해, 말하지 않아요. 그냥 새로운 것이 왔으니까 네가 추구하고 갈망하고 구하고 그것을 위해 돈을 벌어, 그것을 위해 노동을 하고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살아. 마치 그 새로운 물건, 새로운 그 신상품이 우리의 신이 되고 우리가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그걸 추구하는 거죠. 하나님 믿으면서 새로운 물건, 새로운 기쁨, 또 새로운 것을 계속 추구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 기도해요. 결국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우상을 추구하게 만드는 거죠. 그것이 참 우리의 삶에 엄청나게 큰 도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떨 때는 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은 오히려 믿음을, 믿음을 바로 가진 사람에게 핍박은 그 사람을 다시 세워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 마귀가 예수님 믿지 못하게 하고 예배 드리지 못하게 하고 또 혹은 또 어, 그런 것들을 불법으로 만들어 갈 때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때로는 그것이 제약이 있다 하더라도 마음속에서는 더 어, 죄에 대해서 어둠에 대해서 더 방어 체계를 더 쌓아간다고요. 그래서 어, 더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켜냅니다. 그런데 좋은 것은 누구나에게도 좋은 그것이 우리에게 어, 신앙의 방어벽을 조금 조금씩 헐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어, 참 이 부와 물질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가장 마지막 그 신앙의 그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부흥과 성장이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 교회에게도 때로는 무엇을 주시는 거냐면 물질적인 관점에서도 교회에 풍성하게 주시는 거잖아요. 그럼 교회가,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이 그 교회 가운데 성도들을 풍성하게 하시고 또 교회에 하나님의 그 재물과 재정을 허락하셨을 때 교회가 주님 앞에 그것을 어떻게 취급하느냐, 어떻게 그것을 다루느냐가 교회도 잘못하면 하나님 아닌 우상을 섬길 수도 있겠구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상을 섬기는 거죠. 또 선교라는 이름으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주님의 사역이라는 이름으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굉장히 두렵다는 생각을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보다가 갖게 됐어요. 야, 마귀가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도전하고 있고, 그런 도전이 아주 그냥 그 극한에 달아있는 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과거보다 훨씬 더 이 물질주의와 이 물질 만능주의가 가득한 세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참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지키고 또 내 마음의 동기와 목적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신 것이 나에게 화가 될 수 있겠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신 것을 우리가 쏟아버릴 수도 있겠다. 그런 이제 묵상을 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끊임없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부가 부어지기를 진짜로 기도하거든요. 정말 주님, 교회, 교회가 뭐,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 원인은 결국에는 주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축복이 먼저 부어져야 그것이 합당한 주님의 순서라고 저는 믿어요. 그러면서 동일하게 어, 이, 이 기도를 같이 더해야 될 것 같아요. 주님, 교회와 이 땅의 주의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마귀가 소유하고 마귀가 빼앗아간 그 부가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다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그 물질과 부를 빼앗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가 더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탐심으로부터 주님 해방되게 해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 우상을 숭배하는 그 죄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부 안에 교회와 성도들이 보호받고 또 주님의 일을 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